폭염으로 인한 두피 온도와 또 지루성 두피염의 맞춤 치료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체계적인 진단과 또 치료 방법을 통해서 두피 건강을 회복하고 또 탈모를 예방하는 노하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비원의 기문상 원장입니다. 두피열이 많다고들 하잖아요. 이 두피열이란 말은 한의학과 민간요법에서만 쓰이는 이야기예요, 사실. 그렇지만 이 두피가 뜨겁고 화끈거리고 그러면서 열감과 홍조가 있는 상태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피열의 임상 상태 그리고 치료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몇 가지 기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두피열이라는 것은 염증성 반응이에요. 그래서 염증성 반응이 생긴 것이 지루성 두피염으로 가거나 모낭염을 일으킬 수가 있죠. 그러면서 두피가 붉어지고 뜨겁고 또 모낭 주위에 염증이 생겨서 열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스트레스나 또 교감신경 항진이 되게 되면 초반에는 혈류 증가가 생깁니다. 그래서 열감이 생겼다가 혈류 순환이 막히면서 장애가 옵니다. 그럼 결국에는 혈류가 막히니까 모낭으로 가는 영양이나 산소 등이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두피 온도가 올라가는 것이고 나중에는 휴지기 탈모 같은 걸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뭐 갑상선 항진증이나 갱년기 이런 등에서도 물론 열감을 동반합니다만 결국에는 이런 두피열의 직접적인 원인은 염증이나 혈류의 문제, 또 호르몬의 변화, 이런 것들이 핵심입니다. 네, 두피의 열감이 높다고 그래서 무조건 탈모가 오는 것은 아니죠. 이러한 열을 유발하는 염증, 또 혈류순환 장애, 또 호르몬의 불균형, 이런 것들이 탈모를 더 악화시킬 수는 있겠습니다. 어, 일단 두피의 염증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항염, 진정 샴푸를 사용하는 게 좋겠고요. 예를 들면 뭐 케토코나졸 제형이랄지 또 징크가 함유된 그런 제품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피부과에서 이러한 성분이 들어간 샴푸나 또는 항염, 항진균제 약물을 처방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샴푸는 너무너무 자주 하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 두피를 헹궈주는 요 정도가 아주 좋고요. 드라이로도 너무 강한 뜨거운 열보다는 미지근한 열을 가해서 드라이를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외출 시에 두피를 직접적으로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모자나 양산을 꼭 착용해 주세요. 장시간의 땀에 두피가 젖은 상태로 방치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땀과 피지가 두피에 쌓이면 모공을 막잖아요. 가볍게라도 자주 닦아주거나 세정하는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역시 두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 이런 걸 통해서 이러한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영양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서 몸과 두피 건강을 챙기시면 탈모 예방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피는 우리 몸에서 땀샘과 또 피지선들이 밀집이 된 부위인데, 강한 햇볕과 높은 온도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면 두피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게 되잖아요. 따라서 두피가 뜨거워지게 되면 모낭 주변의 혈관이 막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모낭세포에 열이나 스트레스가 발생하면서 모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두피 온도가 평소보다 한 일 도만 올라가더라도 모낭 기능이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장시간 지속이 될 경우에는 모낭세포의 손상이 심해지면서 결국 모발이 가늘어지고 빠지게 되는 현상이 가속화 되는 겁니다. 이 모낭이라는 것을 모발을 생성하고 또 세포 집합체인데, 얘들이 열에 너무 오랫동안 노출이 되면 세포 대사가 떨어지게 되고 단백질 변성이 되고 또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면서 결국에 모낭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또 이렇게 높아진 두피 온도가 두피 혈류순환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러면 산소나 영양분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또 노폐물의 배출도 원활하지 않게 되겠죠. 이러한 환경들이 모발 성장 주기에서 성장기의 시기가 줄어드는 겁니다. 모발이 성장기 기간이 굉장히 길어야지 그 정상적인 모발이 되는데 휴지기나 퇴행기 상태로 빠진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지루성 두피염이 생기거나 악화가 되게 되면 두피에도 만성염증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모낭 주변의 조직들이 붓고 민감해지고 모낭 기능이 또 떨어지겠죠. 이런 높아진 두피 온도와 지루성 두피염 등은 상승 효과를 내면서 탈모 진행을 아주 빠르게 만들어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두피의 온도 관리입니다. 쿨링 치료로 두피 온도를 낮춰주고 모낭에 가해지는 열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두피에 있는 혈류를 개선시켜주고 모낭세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회복시켜준다, 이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염증이나 두피염에 대한 치료입니다. 이 지루성 피부염에 대한 즉 항염증 약물, 또 항염증 샴푸, 그리고 필요하다면 국소 스테로이드나 또 항진균제 이런 것들을 병행해서 염증이나 또 곰팡이 이런 것들의 증식을 효과적으로 좀 억제를 해줘야 됩니다. 더해서 이제 두피를 좀 진정시켜주고 각질 완화를 위한 스케일링 관리도 함께 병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탈모를 개선시키고 모발을 재생 촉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모발 성장인자로 활성화시키는 뭐 레이저 치료랄지 모낭 재생 주사 치료, 예를 들어서 모낭 주사나 피알피 주사나 줄기세포 배양의 뭐 엑소솜 이런 것들 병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 탈모 주사 치료 있잖아요. 안드로겐 탈모인 경우에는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 같은 어떤 탈모 약물들, 또 미녹시딜을 병행한 이런 약물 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이렇게 손상된 모낭들이 회복이 되고 또 모발 성장이 촉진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피 상태나 또 탈모 진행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성장 주기가 삼 개월, 육 개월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정도의 치료가 꾸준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지루성 두피염 등을 빠르게 완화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대표적인 것이 병원에서 스케일링 치료 같은 거 진정시켜주고 항염 효과가 나오는 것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모발 재생 치료랄지 이런 일상생활 관리 속에서 모발의 질을 회복시켜주는, 그래서 탈모 진행을 어, 멈춰주는데 집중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두피 온도가 높아진다거나 또 지루성 두피염 등은 환경적 요인이랄지 또 개인의 체질, 생활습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완치된다기보다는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여름철 같이 이렇게 고온 다습한 환경에 반복해서 노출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또 증상이 금방 악화됐다, 좋아졌다 반복될 수가 있어요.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첫 번째, 꾸준한 두피 관리가 필수겠죠. 치료가 끝난 후에도 환자분들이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셔서 두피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또 맞춤형 관리 프로그램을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환자 스스로가 두피를 잘 청결하게 유지하셔야 돼요. 피지 과다 분비를 조절하기 위한 이런 지루성 샴푸를 사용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외선 차단, 두피 쿨링, 스트레스 관리, 또 균형 잡힌 식습관, 또 충분한 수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두피 면역도 높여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증상이 심해질 조짐이 보이면 두피 전문의, 탈모 전문의를 찾아가서 빠른 치료를 시작하셔야 되겠죠. 지루성 두피염으로 염증이 장기간 지속되게 되면 모낭 손상이 심해진다고 그랬잖아요. 이러한 지루성 두피염이 지루성 탈모로 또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치료가 더 오래 걸리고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생활 환경 개선도 필요합니다. 너무나 덥고 습한 환경에 장기간 이제 노출되는 것들을 피하셔야 되고요. 또 두피가 자극을 받지 않도록 섬세하게 신경 쓰시는 것이 재발 방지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두피열이나 또 지루성 두피염 이런 것들이 탈모로 갈 수 있는 원리와 또 해결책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잘 관리하셔서 두피의 열도 내리고 탈모도 예방하시길 기원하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